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단 것은 몸무게에만 영향을 준다고요. 하지만 육십 세 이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거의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매일 무심코 먹는 몇 가지 달콤한 음식들이 당신의 뇌를 더 빠르게 늙게 만들고 기억력을 약하게 하고 생각의 선명함을 흐리게 하며 조용히 인지 저하의 위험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 슬픈 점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 음식들을 해롭지 않다, 심지어 건강하다고 믿기 때문에 계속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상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익숙한 이름이 자꾸 기억나지 않고 새벽 두 시부터 세 시 사이에 머리가 말똥말똥 깨어나고 간단한 일을 하다 집중이 끊기거나 물건을 보면서 내가 왜 이걸 들었지? 하고 멈칫하게 되는 상황들 말입니다. 하지만 최신 신경과학 연구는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고요. 특정 종류의 당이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해마머를 손상시키며 뇌를 십에서 십오 년 더 빠르게 늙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육십 세 이후 뇌에 가장 큰 해를 끼치는 다섯 가지 당이 많은 음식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합니다. 이제 뇌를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드는 첫 번째 당 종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설탕이 위험해지는 순간을 케이크나 디저트를 먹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신경과 전문의들은 말합니다. 육십 세 이후 뇌에 가장 큰 피해를 주는 설탕은 씹어 먹는 것이 아니라 마시는 당이라고요. 액상당은 씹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혈류로 순식간에 흡수됩니다. 이때 뇌는 스스로를 방어할 시간조차 없습니다. 탄산음료, 단맛이 첨가된 차, 병에 든 과일 주스, 향이 첨가된 커피를 한 모금 마실 때마다 혈당은 즉시 급상승하고 염증은 해마, 기억력, 학습, 집중, 방향 감각을 담당하는 뇌의 중심 영역으로 직접 밀려 들어갑니다. 대규모 인지 저하 연구는 분명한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이 들어간 음료를 더 많이 마실수록 알츠하이머 위험과 뇌 노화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장기적인 문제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 몇 주 동안 액상당을 섭취해도 뇌가 포도당을 에너지로 바꾸는 능력이 감소하여 머리가 둔해지고 안개 낀 듯 흐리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압도되는 느낌이 증가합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는 섬유질 덕분에 당이 서서히 흡수되지만 액상 형태의 설탕, 탄산음료, 가당차, 과일 주스 은 몇 분 만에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립니다.
이때 해마는 염증이 생기고 뇌는 인슐린에 둔감해지며 기억 회로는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같은 경험을 말합니다. 말하다가 단어가 갑자기 떠오르지 않고 방에 들어와서 왜 왔는지 잊어버리고 새벽 두 시에 머리가 이상하게 또렷한 상태로 깨어나는 경험들 말입니다. 이런 신호들은 의사가 인지 저하를 진단하기 훨씬 이전에 나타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단기 들어간 음료를 줄이기 시작하면 뇌는 놀랄 만큼 빠르게 반응합니다. 이, 삼 주만 지나도 많은 분들이 더 선명한 사고, 줄어든 건망증, 그리고 하루 종일 더 안정적인 에너지를 보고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당 음료를 물이나 무가당차로 바꾸기만 해도 뇌 처리 속도가 실제로 개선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만약 단맛 음료가 일상의 일부라면 아주 간단한 한 걸음부터 시작해 보세요. 하루 한 잔만이라도 차가운 물, 허브티, 무가당 홍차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뇌는 단지 염증을 유발하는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가 줄어들기만 해도 회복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놀라운 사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순해 보이고 향은 좋고 먹으면 위로가 되는 음식들. 그런데 이 음식들이 오히려 더 조용하게 뇌를 손상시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케이크, 쿠키, 사탕, 달콤한 아침 시리얼을 적당히 즐기면 괜찮은 작은 기쁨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의 뇌에서는 이 달콤한 간식들이 전혀 다르게 작용합니다. 신경과 연구에 따르면 설탕, 특히 자당 프럭토스, 절투은 중요한 대사 과정을 우회하여 해마를 직접적으로 압도합니다. 해마는 기억, 학습, 어휘 회상, 집중력을 담당하는 핵심 부위인데 이곳이 반복적으로 당 폭발을 맞으면 신경세포들의 소통이 약해지고 회로가 느려집니다. 케이크 한 조각, 부드러운 쿠키 몇 개, 작은 캔디 한 줌, 혹은 보기에는 건강해 보이는 그래놀라 클러스터 한 그릇만 먹어도 혈당은 순식간에 급상승합니다. 통과일처럼 섬유질이 있는 음식은 천천히 흡수되지만 디저트류의 당은 몇 초 만에 혈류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급격한 변화는 시냅스 신호를 약하게 만들고 뉴런의 반응성을 떨어뜨리며 시간이 지나면서 뇌를 흐릿하게, 둔하게, 기억을 형성하기 어려운 상태로 만듭니다. 수천 명의 노년층을 장기간 추적한 연구에서도 같은 결론이 나왔습니다. 설탕 섭취량이 높은 사람일수록 치매 위험이 크게 증가했고 특히 얼마나 자주 먹느냐가 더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달콤한 간식을 먹는 어르신들은 언어 기억 테스트, 반응 속도, 집중 지속력에서 더 나쁜 점수를 보였습니다. 혹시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말을 하다가 단어가 갑자기 생각나지 않거나 약속을 깜빡하거나 식사 후 갑자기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잘 안 되는 느낌, 이런 현상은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니라 뇌가 반복적인 당 급증으로 지쳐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점도 분명합니다. 달콤한 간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뇌는 빠르게 회복 반응을 보입니다. 많은 육십 세 이상 분들은 단 한 달만 디저트를 줄여도 생각이 맑아지고 집중이 더 잘 되고 수면이 안정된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로 시작하세요. 설탕이 많은 스낵 대신 구운 아몬드, 그릭 요거트, 베리류, 저당 다크초콜릿 같은 간식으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이런 대체 음식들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뇌에 급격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놀라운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건강식처럼 포장되어 있고 화려한 패키지를 갖고 있으며 에너지 증가라고 홍보하는 음식들 중 일부는 사실 디저트보다 뇌에 훨씬 더 조용하고 깊은 손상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초가공식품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편리함과 맛 뒤에 숨어 있지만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큰 해를 끼치는 음식들입니다. 초가공식품, 알록달록한 스낵, 포장된 시리얼, 캔디 같은 아침바, 패스트푸드, 즉석식품은 수백만 명의 어르신들의 일상 간식이 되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고 편하고 준비할 것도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경과 전문의들은 이 식품들이 노화된 뇌에 가장 위험한 조합을 가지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바로 첨가당 플러스 불건강한 지방 플러스 화학 첨가물의 조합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해마에 조용하지만 깊은 염증을 일으키고 뇌의 인슐린 신호를 교란하며 인지 저하를 빠르게 가속화합니다. 십만 명 이상을 추적한 영국 바이오뱅크 연구에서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모든 종류의 설탕 중에서 초가공식품의 수크로스가 치매 위험과 가장 강하게 연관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피에프에스를 많이 먹는 노년층은 집행기능, 처리 속도, 기억 형성에서 뚜렷하게 낮은 점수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초가공식품은 이렇게까지 위험할까요? 첫째, 하루 종일 혈당과 인슐린을 반복적으로 급상승시킵니다. 이 반복은 뇌의 에너지 사용 능력을 지치게 만들고 연구자들은 이를 신경 에너지 피로라고 부릅니다.
뇌가 포도당을 제대로 연료로 사용하지 못하면 머리는 흐릿해지고 건망증이 늘고 짜증도 쉽게 납니다. 둘째, 유피에프에스에는 산업용 지방과 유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뇌의 면역세포인 미세아교세포를 자극하여 염증을 더욱 악화시키고 뉴런 간 소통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셋째, 유피에프에스는 중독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식감, 달고 짭짤한 맛, 입안에서 빠르게 녹는 느낌은 보상 중추를 강하게 자극하여 스스로 먹는 양을 조절하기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 봉지 과자를 열었다가 어느새 다 먹어버린 경험이 있다면 그것은 의지 문제 때문이 아니라 유피에프에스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초가공식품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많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포장 스낵 대신 통 견과류, 삶은 달걀, 신선한 과일, 요거트, 간단한 집밥으로 바꾸면 몇 주 안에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연구는 실제로 인지점수 개선, 염증 지표 감소, 그리고 더 맑은 정신 상태를 보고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한 번만이라도 어베프 간식을 통식품 선택으로 바꿔보세요. 뇌는 안정성을 필요로 합니다. 설탕 폭발과 첨가물의 자극이 아닌 진정된 연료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설탕과 불건강한 지방이 함께 섞였을 때 뇌가 얼마나 더 빠르게 지쳐버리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튀긴 음식이 몸에 안 좋다는 것은 알고 있고 설탕이 많은 음식이 뇌에 해롭다는 사실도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모르는 훨씬 위험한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설탕과 불건강한 지방이 함께 섞였을 때 뇌에 미치는 피해는 그 어느 때보다 극적이라는 점입니다. 신경과 전문의들은 이 조합을 뇌 노화를 가속하는 완벽한 폭풍이라고 부릅니다. 시드니 대학의 이천이십오 년 획기적 연구에 따르면 설탕과 지방이 모두 높은 식단은 해마의 공간 기억 형성 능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즉, 길 찾기, 물건 위치 기억, 주변 환경을 인지하는 능력이 감소합니다. 불과 짧은 기간 동안 이 식단을 유지했을 뿐인데도 동물과 사람 모두에게서 초기 치매와 매우 유사한 인지 저하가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조합이 이렇게 파괴적일까요? 첫째, 설탕은 염증과 에너지 불안정을 만듭니다. 둘째, 불건강한 지방, 특히 튀김류, 패스트푸드, 가공, 스낵의 산업용 오일은 세포막을 손상시키고 뉴런 신호 속도를 늦춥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오면 뇌의 대사 시스템은 감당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뇌 내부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뉴런이 연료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십 세 이상 많은 분들이 식사 후 이런 경험을 합니다. 머리가 갑자기 무거워지고 대화를 기억하기 어렵고 방금 하던 일을 잊어버리는 현상 말입니다. 이것은 뇌의 에너지 시스템이 과부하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나쁜 점은 설탕과 산업용 기름이 함께 들어오면 미세아교세포 염증이 활성화되어 알츠하이머 진행과 관련된 염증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반복적 염증은 해마의 회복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이 조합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입니다. 튀긴 음식을 구운 음식, 찐 음식으로 바꾸고 단 음료나 설탕 스낵을 줄이기만 해도 몇 주 안에 뚜렷한 개선이 나타납니다. 연구는 집중력, 언어 기억, 반응 속도, 수면 질이 모두 향상된다고 보고했습니다. 모든 음식을 완전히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한 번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튀김 대신 구운 메뉴, 식사와 함께 단 간식 대신 단백질 식이섬유를 곁들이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뉴런이 안정적으로 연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 뇌의 노화 속도를 늦춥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거의 모든 식품 코너에 숨어 있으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먹고 있지만 잘 모르는 가장 은밀한 추가당의 세계입니다. 신경과 전문의들이 가장 우려하는 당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추가당입니다. 추가당은 제조 과정에서 음식이나 음료에 고의적으로 더해지는 당으로 음료, 시리얼, 소스, 빵, 스낵, 각종 포장식품에 널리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 양이 아니라 사람들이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반복적으로 섭취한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표된 대규모 신경과 리뷰에 따르면 추가당이 많은 식단은 인지 저하 속도 증가, 기억력 약화, 치매 위험 증가와 강하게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뇌는 포도당을 주요 연료로 사용하지만 추가당이 반복적으로 혈류에 들어오면 뇌의 에너지 시스템은 과부하됩니다. 뉴런은 인슐린 민감성을 잃고 염증이 증가하며 해마는 시간이 지날수록 수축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추가당은 매우 다양한 이름으로 위장되어 있습니다. 고과당 옥수수 시럽, 말토스, 덱스트로스, 케인 주스, 카라멜 시럽, 프럭토스 솔리드 등 이름은 달라도 뇌에 미치는 영향은 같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 급격한 하강, 만성염증. 그래서 많은 육십 세 이상 분들이 다음과 같은 일상적인 문제를 겪습니다. 예전엔 쉽게 기억하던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음, 물건을 집안 어딘가에 두고 잊어버림, 식사 후 머리가 둔하고 무거움, 대화나 일을 집중해 이어가기 어려움, 이 증상들은 종종 추가당이 뇌의 에너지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점은 건강식으로 보이는 많은 제품에도 놀라울 만큼 많은 추가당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놀라, 저지방 요거트, 맛이 첨가된 오트밀, 에너지바, 심지어 샐러드 드레싱까지 아침 식사 하나만으로도 뇌가 감당할 수 있는 양을 훌쩍 넘는 추가당을 섭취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추가당을 줄이기만 해도 뇌는 빠른 회복 반응을 보입니다. 단 사 주 동안 무가당, 추가당 없음 제품으로 바꾸면 많은 어르신들에게서 언어 기억력, 반응 속도, 정신 선명도, 수면질이 개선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해마는 안정성을 좋아합니다. 하루 종일 반복되는 당 폭발이 줄어들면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시작해야 할까요? 라벨을 확인해 제품을 고르는 것입니다. 설탕 시리얼 대신 오트밀, 맛 첨가 요거트 대신 plain Greek yogurt, 포장 스낵 대신 통과일이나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추가당 섭취를 이십오 퍼센트만 줄여도 뇌에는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 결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당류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고 어떤 작은 변화가 기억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뇌를 조용히 늙게 만들고 기억력을 약하게 하며 치매 위험을 높이는 다섯 가지 당류 음식 그룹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결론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뇌가 약해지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당 스파이크에 뇌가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탕 음료를 줄이고 초가공 간식을 피하고 튀김 대신 구운 음식을 선택하고 라벨을 확인해 추가당이 없는 음식을 고르는 작은 변화들만으로도 해마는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은 당신의 뇌가 앞으로 수년간 더 선명하게, 더 강하게 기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어떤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A. 단 음료 줄이기. B. 초가공식품 줄이기. 댓글에 A 또는 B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만약 기억력을 실제로 회복시키는 다섯 가지 음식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like, subscribe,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시니어 건강을 지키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